안녕하세요. 주린이입니다. 오늘의 계좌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왼쪽 위부터 해외 주식 실시간 잔고 91만원, 해외 주식 소수점 잔고 151만원, 국내 주식 실시간 잔고 192만원, 국내 주식 소수점 잔고 37만원 매수되어 있습니다. 총 매수 금액은 471만원이 되었습니다. 매일 약 30만원을 투자해 해외 주식과 국내 주식을 1대1 비율로 꾸준히 매수하고 있습니다. 종목은 해외 주식 중 대표적인 ETF 몇 종목과 국내 주식 중 제가 사고 싶은 종목들로 구성하고 있습니다. 요즘은 미국장도 테슬라를 제외하고는 조정을 조금씩 받는 것 같습니다. 국내 주식은 조정을 넘어 공포 분위기가 조성되었습니다. 이미 주식에 많은 금액을 투자하신 분들이 들으면 욕을 하실 수도 있지만 아직 저는 조금 더 가격이 떨어졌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특히 미국장의 경우에는 조금 더 큰 폭의 조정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매일 조금씩 분할 매수를 하고 있기 때문에 가능하면 천천히 오랜 시간 조정을 받았으면 하는 생각이 듭니다. 물론 지금 당장 주식이 다시 반등하여도 기분은 좋을 것입니다. 어찌되었든 결과적으로는 영원한 우상향을 통해 저를 포함한 주식에 투자하고 계신 모든 분들이 함께 성과를 거두었으면 합니다. 앞으로도 꾸준히 매수하여 여러분들께 그 과정의 끝이 진정한 복리를 이룰 수 있는지, 혹은 결국 주식이라는 것은 한 번의 좋은 베팅을 통해서만 성과를 낼 수 있는 것인지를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시간이 되신다면 여러분의 시간을 하루 1분씩 투자하셔서 저의 결과를 함께 지켜봐 주세요. 저에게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혹시 투자를 망설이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저의 투자 결과가 성공하든 실패하든 앞으로의 투자의 밑거름으로 삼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하루 고생 많으셨습니다.